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꼴꼴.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시험지를 숨겨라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헤헤헤헤. 시험을
못 봤어. 엄마, 너 시험 빵점 맞았지?
아, 빵점 맞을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하지만 공부를 했어야지. 어? 공부를 안 해가지고 이걸 어디다 숨기지? 어디다 숨기지? 여기다 장롱 밑에다가 넣으면 되나?
에이, 이불 속에다 숨겨놔야지. 헤헤, 너 시험 어디다 숨겼어? 저기다 숨겼지. 안 숨겼나?
예. 게임하고 있네? 시험지 빵점 맞은 거 숨기고. 시험지 휴 화장실에 내려버리자. 근데 아 <laughs> 엄마! 엄마! 거기서 나오면 어떡해요? 변기통에 들어가 있어서? 아, 이건 뭐지? 뜨끈뜨끈하구만. 아, 여기다 놓을까?
너 시험지 어디다 숨겼어?
엄마 팬티가 없어요. <laughs> 야호, 닌텐도 스위치나 해야지. 저거 동물의 숲 에디션 아니야? 색이 그건데. 빨리 시험지 숨겨야 되는데. 공, 멍멍아, 멍멍아
물어라. 아, 날 맞춰서 왈왈왈왈.
아, 그러니까 공을 들고 삽을 뺏어야 될 것 같은데. 막대기를 받았어요. 공 가질래 아저씨? 아, 공 던지면 안 되지. 막대기. 자, 멍멍아 물어라. 왈왈왈왈. 됐다. 삽으로. <laughs> 오, 저 멍멍이랑 싸운다. 지금이야. 땅 파고 숨겨. 룰룰루랄랄라.
시험지 냄새가 났는데.
예이, 닌텐도 스위치 해야지. 아들아, 시험은 잘 봤니? 아빠 이거 좀 가져줄래요?
당신 뭐 하는 거야? 뒤에 뭐 들었어요? 너 지금 이게 뭐야?
아, 엄마. <laughs> 아빠는 나의 시험지를 엄마한테 줬어.
엄마.
아빠를 믿을 수가 없구만. 쓰레기통. 뭐지, 바나나? 아빠 바나나 드실래요? 어휴, 배가 너무 아프구만. <laughs> 배가 너무 아파. 휴지, 휴지, 아빠. 휴지 뺏어.
줄줄줄줄.
너 뭐 하는 거니? 왜 휴지를 다 갖고 갔어? 아빠 이걸로 똥 닦으세요.
어쩔 수 없구만. 시험지로 닦아야지.
예. 이거 뭐야? 벌꿀이다. 벌꿀을 얻었어요. 개미굴에다가 벌꿀을 넣어버리면 헉! 개미가 꿀에 빠지는데 시험지로 막아버리면 룰룰루 랄랄라.
응? 시험지잖아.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이것도 되는 거야? 아, 개미가 세상에 이럴 수가. 너무하잖아. 엄마한테 뭐 하는 거야?
오, 와, 여기다 숨기면 되겠다. 헤헤, 나의 비밀 공간이지. 룰룰루 랄랄라. 수상한데. 바로 찾았고요. 엄마, 어떻게 알았어요? 나의 비밀 공간을. 어떻게 알았지?
네 방을 누가 맨날 누가 치우는 줄 알아.
안 되겠다. 내 방은 안 되겠다. 오, 물감으로 칠해버리자. 이거 100점으로 만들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안 돼요? 아니에요? 뭐지? 뭐 해야 되지? 100점으로 만들라고? 응? 100점으로 만들라니까. 물감 넣어. 시험지 넣고 물감 넣어. 물감.
물감. 와, 세상에 이럴 수가.
헉, 물감으로 벽을 만들었다고? 응? 어휴, 무거워. 어휴, 아들아, 쫄지 말고 아빠 좀 도와줄래? 아빠 저 바빠요. 동생이다. 동생아, 바나나 먹을래?
쩝쩝쩝 맛있어.
여기 앞에다가 바나나 놔줘.
어이쿠, 우당탕 쿵탕.
어이, 나 이 아들이라고 있는 녀석이 아빠를 방해해. 상자를 뺏었다. 아빠한테 상자를 뺏었다. 이거를 여기다 놓는다. 음에 상자를, 아, 시험지 저 위에다 놨어?
여기 어디 시험지가 없나? 없네.
예, 신난다. 다음 카레라이스. 할아버지, 할아버지 카레라이스 드실래요? 제가 요리해드릴게요. 3분 카레 오뚜기 3분 요리. 3분 요리니까 이거 뭐야? 감자도 넣고 보글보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시험지도 넣으면
지글지글 자글자글 시험지 카레.
빵점 시험지 카레. 이상하네. 누가 카레를 만들었지? 예. 어휴, 어휴, 배가 아파요. 어휴, 배가 아파요. 약 좀 줄래? 오늘은 게다, 게야. 아니 내 게가 어디 갔지?
술도, 고기도 먹을 거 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콜라? 콜라 요리해야지. 요리 어떻게 해요? 요리하려면 냄비가 있어야 되는데. 할아버지 음료수 드세요. 맛있다. 할아버지 물 드세요.
아이고 좋구나. 얼싸 좋다. 또 뭐하는 짓이야.
안 돼. 할아버지 술 주면 안 돼. 먼저 꽃게 드려. 꽃게. 내가 이놈이야. 개를 생개를 나한테 줘서. 그 부드러운 고기 주자. 아구, 아구. 배가 고픈 거였구나. 배가 아픈 게 아니라. 할아버지 이것도 마시세요.
꿀꺽꿀꺽. 우와, 힘이 솟는다. 근육질.
할아버지 시험지 좀.
시험지 좀. 아, 아니 할아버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다 벗고. 시험지가 어디 갔지?
울끈불끈? 나도 울끈불끈? 나는 왜 울끈불끈이야? 바쁘다. 뭔가 없어졌는데.
쇼쇼쇼쇼.
너 왜 애기 괴롭혀?
엄마 아니에요. 애가 울었어요. 잠깐만, 장난감. 나팔 불어줘. 아니야. 아, 시끄러. 시끄럽지 않게 해야 돼. 조용하게 해치워야 해. 아, 해치우는 게 아니라 조용하게 처리해야 돼. 자, 장구 톡톡 톡톡.
뭐 하는 거지 저게?
아, 여기다 같이 숨겨놓으면 되겠다. 아빠 서류 가방에다가 <laughs> 시험지 넣어가지고 아버지 회사 잘 다녀오세요. 시험지가 어디 갔지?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뭔가? 이 웬 빵점짜리 시험지가. 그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피곤하다 아들아. 아버지 목욕 좀 시켜주려면 됐다. 여기 아빠 시험지로 돛담배 접었어요. <laughs> 이거 <laughs> 바로 찾지 당연히. 아, 그냥 물에 젖혀놓으면 되잖아. 물 틀어줘. 일단 물 틀어줘. 피용. 세탁기? 아, 세탁기 빨래. 그래, 빨래를 넣고 세탁기도 넣어. 야, 세탁기도 넣으라고. 세탁기도 넣으라니까? 아, 아이템을 입수했어? 빨래를 널고, 그래, 시험지도 널어놓자. <laughs> 감쪽 같을 거야. 엄마, 제가 빨래도 하고 그 세탁도 널어놨어요. 굉장하죠?
그랬구나. 잘했단다. 아니 저게 뭐지?
걸린 거 아니야? 문 열어주세요. 밖에다 버려주세요 그냥. 날아라 시험지야. 된 거야? 그냥 갖다 버렸는데? 다음은 전동 드릴을 하나 얻었고. 마리오 아니에요 아저씨? 마리오. <laughs> 내가 마리오. 드릴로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드릴로 뭘 해야 되지? 아저씨 드릴.
다다다다다다.
아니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다 고쳐놨는데. 여기도 시험지로 닦아. 영차, 영차. 엄마. <laughs> 어쨌든 맞네. 어쨌든 맞아. 일단은 요거까지 맞나봐.
뿌익.
아저씨한테 시험지 줘. 고맙구나. 휴지를 대신. <laughs> 다음은 테이프를 얻었고 로프를 얻었고 쓰레기통에서 <laughs> 나무 판자를 얻었는데 금고는 뭐지? 일단은 그러면은 시험지를 넣고 잠그는 거 아니야? 시험지 넣고 잠그는 거 아니냐고. 묶어가지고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나무 판자로 망치로 묶어가지고
저거 왠지 엄청 수상한데. 끽끽.
풀고 풀고 뜯어서 아무것도 없네. 이럴 수가. 속았어. <laughs> 헤헤헤, 속았지롱. 그냥 갖고 있어도 되잖아. 그러게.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해. 형인가? 얘네들 계속 보이네. 뭐지, 친구인가? 물총 좀 좋아 나도. 물을 연결을 해가지고 쫙 뿌려버리니까 다, 와, 다 젖었어.
저 녀석이 우리 옷을 다 젖게 했어.
그리고 여기다가 시험지를 숨겨놓으면은 다 젖어가지고 못 찾을 거야. 시험지가 어디 갔지? 분명히 시험지 숨긴 것 같았는데.
월월 싫다, 산책 싫다, 월월 어르렁 월월월.
똥침. 소세지 쇠사슬. 아들이라고 있는 게. <laughs> 멍멍아 진정해. 이거 갖고 가. 됐다. 휙 시험지 넣고 쇠사슬을 묶어.
철그럭 철그럭. 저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문이 안 열리네. 포기해야지.
포기한다고요? <laughs> 뭐야, 우주복이네? 아, 모자 뒤집어. 뭐야, 모자 뒤집어 씌워주자. 할아버지 모자 쓰실래요? 잡초를 뜯어. 잡초 잡초. 이놈 내가 심어놓은 꽃을
뭐하는 짓이여.
모자 쓰고 벌통을 얻어서. 할아버지 몸에 좋은 꿀이에요.
아, 벌이야 벌.
<laughs> 벌이야 벌. 아유, 나 꽃 만들어놨어. 예, 신난다. 야호. 몇 탄까지 있어 이거? 몇 탄까지 있어? 다른 스테이지. 에이, 엄청 많잖아. 시험지를 몇 번을 숨기는 거야? 시험을 몇 번 보는 거야? 하루에 한 번씩 보나 시험을? 시험을 도대체 몇 번을 보는 거지? 오프닝은 뭐야? 룰루랄라. 아빠 안녕. 아기 안녕. 엄마. 너 시험지 어째서? 아, 오늘 시험 빵점 맞았는데. 저 아까 봤던 거구나. 자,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그 시험지를 숨겨라 라고 하는 게임이었는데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